안녕하십니까, 그린환타입니다. 카드가 넉 장 있습니다. 빨간 카드 두 장과 검정 카드 두 장을 가지고 한 장 한 장 들여다봅니다. 넉 장의 카드를 손에 쥐고 한 장씩 바닥에 내려봅니다. 카드를 한 장, 다시 한 장, 또다시 한 장 내려놓습니다. 넉 장의 카드는 어느새 석 장의 카드로 바뀌었습니다. 카드 한 장이 있습니다. J 하트가 어느 순간 검정에서 빨강으로 바뀌었습니다. 빨강이 또다시 검정으로 바뀝니다. 그린환타였습니다.